수가 있었습니다. 자, 그러면 국산을 SUV 수요층의 변화를 차별적인 부분 중심으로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13년도에 형성이 됐었던 이 소형 SUV 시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수가 굉장히 대폭 확대됐다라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. 소형 SUV 차급의 수요층은 젊은 층 유입은 성공을 했다라고 보여지기는 합니다. 하지만 50대 이상의 고연령대에서도 일부 downsizing에 대한 니즈로 역시 고연령화가 좀 나타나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. 상대적으로 국산 SUV 안에서 모델을 비교를 하는데 이 모델의 거의 대부분이 소형 SUV 안에서만 비교를 하는 행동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 가격 경제성이 비율이 무려 51%, 13년 대비 20%포인트가량이나 증대한 시장입니다. 하지만 경제성만 중요하냐? 스타일도 따지는 분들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 다음으로 대형 SUV입니다. 현재 18년을 기점으로 해서 가장 큰 상승의 변화. 2층의 경우에는 40, 50대 남성 구입자들이 가장 메인입니다. 그래서 이들은 나뿐만 아니라 내 가족이 원하는 다양한 니즈를 다 만족시켜줄 수 있는 all-round family SUV를 원하시는 분들의 성향이 굉장히 강해 보입니다. 근데 이 시장 자체가 만만하지 않아 보입니다. 굉장히 경쟁이 첨예화될 수 있는 시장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가장 큰 SUV다 보니까 성능에 대한 부분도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는데 수입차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안전에 대한 니즈가 굉장히 강하시고요. 공간감에 대한 니즈가 최대로 극대화되는 SUV 차급이다 라고 이해할 수가 있었습니다.